2월 22일에 보시면은 임영웅님 선이 다 이제 끝까지 가요.
그러네요.
그러니까 2월 20일에는 많은 분들도 아, 임영웅이 한다 한다는 있었지만 마지막 뭐가 있지 않을까?
한 방 한 방 남았다.
한데 이렇게 좀 한 발짝 떨어져서 객관적으로 데이터로 보면은 사실 여기서 끝났다고 볼 수 있죠. 요게 이제 만약에 주식이었다. 그럼 요때 네.
매수, 매수, 풀매수. 야.
이런 오디션 프로그램들 있잖아요.
네.
어느 정도 인기를 기반으로 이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저희 소셜 빅데이터로 좀 실시간으로 보면 1, 2, 3등은 이분들이겠다가 나오고요. 그래서 제가 궁금해가지고 미스터 트롯도 그 당시에 어땠었나 이제 봤더니 그때 시기상으로 코로나랑 정확히 맞물려요.
네. 예, 또 겹치고.
그래서 그때 이제 상황적으로도 집에 있는 시간이 좀 길어지고 가족 전체가 좀 봤던 그런 경험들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전반적인 추이를 좀 보면서 제가 알 수 있었던 건 미스터 트롯도 사실은 어느 순간부터 1, 2, 3위는 정해져 있었어요. 이 top 7 분들이 굉장히 이제 유명하고 저도 그때 top 7 중에 와, 여긴 너무 치열한데?
예. 그러니까요.
적어도 5위까지는 너무 치열하다.
어.
사실은 그때 실시간 데이터를 제가 봤었으면 이미 사실 게임이 끝났었거든요. 이거 한번 이제 보도록 할게요. 우선은 이제 1, 2, 3위는 이제 결과 다 나왔으니까 1위가 임영웅, 이제 2위가 영탁, 3위가 이찬원 님인데요.
아.
1월 2일이 이제 예선전 같은 거였어요. 첫 방송에 임영웅 님이 나와요. 그래서 노사연의 바램이라는 곡을 부르는데
사랑한다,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 해준다면.
여기서 이미 임영웅 님은 피크를 만드셨어요.
아.
대박인데? 뉴스도 이미 거기서 스멀스멀 나와서 이제 언급량이 그 당시로는 막 엄청나지는 않아요. 몇백 건 정도? 그러니까 몇십 건에서 일단 출발을 한 거예요. 이제 그 다음에 1월 9일에 이찬원 님이 진또배기라는 노래로
아, 예.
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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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.
저 산 모양이 이찬원 님이 만든 건데 크기로 보면 임영웅 님의 바램보다 높지는 않아요, 그 산이. 근데 요걸로 이찬원 님이 그 1월 9일에는 제일 높은 피크를 가져갔다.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다음 방송에서도 이찬원 님이 제일 산을 높게 만드신 거 보이죠? 보통 소셜 빅데이터에서 이런 인기 오디션 프로그램 같은 걸 보면은 이 산을 한번 만드는, 이 피크를 한번 만드는 게 엄청난 모멘텀이 되거든요.
음.
이걸 이제 쭉 이어가면은 그 과거 업적으로 이미 결승까지, 그러니까 결승 노래가 사실 그 전보다 퍼포먼스가 안 나와도 인기 투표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그거 가져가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산을 몇 개나 만들고 얼마나 크게 만들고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, 그 다음 방송에 이제 전설의 곡이 하나 나와요. 막걸리 한 잔 아세요?
아, 예, 예. 이것도 엄청 유명하죠.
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나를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
네.
이거 대표 거의 대표하는 느낌으로.
그러니까 영탁, 임영웅, 이찬원 이분들 정도면 감이 잘 안 잡히잖아요. 감각이.
그쵸.
누가 더 한 거지? 뭔가 임영웅님이 제일 그건 알겠는데 누가 더 우위에 있고 어느 정도인 거지? 했는데 영탁님은 데이터로 보면 막걸리 한 잔 하나 크게 만드시고요. 저기 1월 23일. 그러니까 저 당시에 저 피크면 엄청 큰 거예요. 이 프로가 이제 3, 4화쯤 온 거니까 이 막걸리 한 잔 자체로 이제 전반적인 피크를 다 끌어올렸다고 볼 수 있어요. 그 노래가 심지어 유튜브에서도 조회수가 3천만 회 정도
네네네.
우와,
되거든요.
그래서 저도 기억나요. 알고리즘 막 추천해주고.
신기하다.
TV조선 유튜브 채널에서 거의 제일 높은 영상 중 하나예요. 그러니까 이 노래 하나만큼은 모든 참가자들 중에서도 제일 압도적이었고 요거 하나로 이제 끝까지 가셨다고 보면 돼요. 근데 그 다음 주에 임영웅님이 일편단심 민들레야를 불러요.
행복했던 참 인생 비바람에 꺾이니 나는 한 떨기 슬픈 민들레야. 긴 세월을 하루같이 하늘만 쳐다보니 그의 목소리는 어디에서 들을까.
이거를 보시고 저희 어머니가 눈물을 쏟으셨거든요.
어.
눈물만큼 언급량도 터졌어요. 전국의 어머님 아버지들이 다, 저도 솔직히 위험했어요 그때.
음.
또 눈물 날라 그러네. 그래서 1월 30날이었어요 이게. 근데 저 피크 보이시죠? 좀 압도적인 거.
네네.
이때 월 1000 넘은 거예요 처음으로. 임영웅이란 키워드가 이 산을 만들어요. 그 다음부터는 이제 다른 참가자들이 가끔씩 역전하는데 다 1000이 넘는 거 보이시죠?
예, 예, 예.
그러니까 이게 임영웅님이 일편단심 민들레야로 화제를 만들면서 이제 점점 그 패턴이 보여요.
네.
저점이 계속 낮아지는 거예요. 계속 상향 평준화되고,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에 보면은 한 2주 정도는 이 피크의 주인은 이찬원님이 가져가세요. 그 당시 노래가 울긴 왜 울어 있어요.
울지 마 울긴 왜 울어 꽃같이 꽃 사랑 때문에.
이건 제목은 울긴 왜 울어인데 좀 신나요. 저희 어머니 이거 엄청 좋아하세요. 그래서 이 동력으로 이찬원님이 그 다음 13일에 백세인생을 해요. 이건 단체곡이었거든요.
90세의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. 진또배기 진또배기 때문에 못 간다고 전해라.
근데 이제 90세에 날 찾으러 오거든 못 간다고 전해라 이거 하는데 이 한 소절로 거의 이제 끝냈어요. 이런 정성적인 평가는 2월 3일 여기서 이제 참가자 최초로 1,500건 회 언급량이 1,500건 정도 되고 근데 중요한 건 이 다음부터인데요.
네네.
이 다음에 보시면 이제 순위가 결정난 걸 좀 보실 수 있어요. 2월 20일에 보시면은 임영웅님 선이 다 이제 끝까지 가요.
그러네요.
그러니까 2월 20일에는 많은 분들도 아, 임영웅이 한다 한다는 있었지만 마지막 뭐가 있지 않을까?
한 방 한 방 남았다.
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 감각은 좀 당연히 없잖아요.
네네, 그쵸.
한데 이렇게 좀 한 발짝 떨어져서 객관적으로 데이터로 보면은 사실 여기서 끝났다고 볼 수 있죠.
여기서 차이가 확실히 좀 크게 나고 그게 계속 가고 있는 것 같아요.
네, 요게 이제 만약에 주식이었다 하면 요때, 네, 그래서 저 때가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예요.
매수, 매수, 풀매수. 야.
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.
이게 가사가 좀 좋고요. 이 노래가 그리고 조금 더 유리했던 점은 트로트가 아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그게 엄청 포인트인 것 같아요.
그래서 대중 접점이 좀 해서 여기서 좀 많이 유입이 된 게 아니고 원래 김광석님 원곡이 또 따로 있어요.
맞아요.
김광님도 다시 부른 건데, 근데 이때만 해도 사실은 그래서 2위, 3위는 누구야는 이제 좀 의문이긴 했어요.
예. 네네.
이찬원님인지 영탁님인지 이거는 의문이었는데 좀 치열하게 싸우세요. 2월 20일까지는 이찬원님이 좀 우세하긴 하거든요. 근데 그 바로 다음에 영탁님이 이제 역전을 해요. 요 기세로 이제 끝까지 간 거죠. 그러니까 그 다음 주부터는 이제 영탁님이 2위라는 사실도 어느 정도 된 거예요.
그러게요.
이제 마지막에는 뭐 다들 좋은 노래 하나씩 다 하셨어요. 근데 사실은 이 초기에 본인의 피크를 만들었던 그거 하나로 쭉 가는 경향이 굉장히 커요. 이런 것들을 좀 데이터로 보면은 이 격차도 보이기 때문에 가시적으로 잘 드러나는 게 있어요.
근데 저는 이거 보면서 그런 생각도 들어요. 제가 예전에 프로듀스 101이라는 오디션 프로그램 봤을 때 남성편에서 되게 초반 임팩트는 강했는데 결국 떨어졌던 참가자가 있었거든요.
음.
근데 이 경우에는 뭐가 부족했을까? 이 차트를 보면서 제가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처음에 엄청 임영웅님이 컸잖아요. 그게 너무 많은 회차가 지나기 전에 좀 다시 또 보여주시고 이게 계속 반복되고 마찬가지로 영탁님도 이찬원님도 또 보여주시고 보여주시고 해서 결국 그 3인이 경쟁하는 체제 내에서 여러 가지를 좀 많이 보여줄 수 있었던 계기가 회차를 번갈아 가면서.
근데 이 3인만 놓고 봐서 그런 점도 있는데 사실은 top7 분들은 좀 치열했어요, 좀.
네네네.
그러니까 다른 분들도 똑같이 볼 수 있거든요. 이분들도 대충 쓱 보면 모양 비슷해요. 회마다 산을 만들죠. 이런 피크를 만드는데 조금 다른 게 피크가 점점 커지진 않아요. 좀 들쑥날쑥하고 저점을 끌어올리는 좀 힘이 좀 약하기도 하고, 사실은 그리고 장민호님이라는 쟁쟁한 우승 후보 분이 계셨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중반쯤에 좀 힘을 많이 잃으셨어요. 그래서 마지막 결승쯤 회차 가서 한번 이제 발돋움을 하지만 처음에 이렇게 힘을 잃으면 아무래도 사람들 인지 속에서 좀 힘이 약해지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.
그러게요.
그리고 김호중님 같은 분도 처음 등장에는 이분이 1위였어요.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.
지금부터 뛰어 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.
근데 요거 하나로 끝까지 가기에는 예, 너무 1화에 이제 관심을 많이 받으셨지만 크게 유지되지 않고 점점 이 산이 깎여요.
좀 에너지가 부족했다.
정동원님은 비슷한 패턴, 이 1, 2, 3위의 아름다운 패턴처럼 그리시진 않아요.
이게 제가 보면서 든 생각이 커뮤니케이션하고 뭐 아니면 마케팅 심리학 이런 데서 그런 얘기 하거든요. 초두 효과라고 처음에 임팩트를 빡 준 게 기억에 오래 남는다. 근데 그에 반대되는 이론도 있어요. 이게 마지막 게 기억에 더 잘 남는다. 오히려 사람들이 마지막에 본 것을 기억한다. 그러니까 옛날에 오디션 프로그램에 울랄라 세션 이런 팀들이 경연을 엄청 잘해서 기억이 많이 남았던 기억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처음에 기억이 많이 남았던 팀들 중에서는 프로듀스 101 또 다시 예를 들자면 <laughs> 장원영 씨 이런 분들도 처음에 특히 이게 어리고 하시니까 기억에 많이 남았던, 근데 이게 참 두 가지가 복합적으로 미묘하게 결합돼서 어떤 경우는 처음에 성과가 되게 좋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마지막까지 인상을 남겨야 하기도 하고.
그래서 이분들도 만약에 데이터를 보시잖아요. 좀 줄었네 하면은 사실 여기서 전략적으로 이제 하셔야 돼요. 원래 다 실력은 다 좋은 분이셔서 이런 피크가 좀 더 안 만들어지고 있다면은 키워드로 이제 객관화해서 봐가지고 상대 지목하잖아요.
예, 끌어놔야 돼.
키워드 관점으로 봐서 차라리 임영웅님하고 키워드를 붙여가지고 자기 키워드를 차라리 소셜 데이터상에서 피크를 만드는 게 거기서 지더라도 유리할 수가 있는 거죠.
근데 실제로 이번 최근에 뭐 피지컬 100에서도 남성 참가자분이 여성 참가자분 지목해서 <laughs> 인상 길게 남기시고 기사나시고 뭔가?
이게 중요하거든요.
예.
이제 좀 시각을 한 발자국 떨어져서, 그러니까 나중에 오디션 프로 나가면은 꼭 거기 대장하고 꼭 붙으세요.
<laughs> 예.
강다니엘 같은 분하고. 강다니엘 너 나와.
저 여기 얼굴 옆에 붙는 거 아니죠? <laughs> 설마? 근데 저 비슷하게 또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때 왜 오디션 프로그램 중에서 2위들이 잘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. 근데 이것도 좀 일리가 있다 생각한 게 일단 승부가 이기고 지고 우승자가 누구였고는 생각보다 안 중요할 수도 있겠다.
네네네.
왜냐면은 그게 결승전까지 가서 같이 키워드가 붙었고 그리고 그게 더 이어져서 1위라는 타이틀이 계속 그 방송으로 진행이 되면 상관없는데 끝이잖아요. 딱 결승하고 끝이니까 1위가 누구인지 2위가 누구인지 별로 안 중요하고 결승을 했다라는 사실만 좀 남고 이후에 행보는 본인들이 만들어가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긴 해요.
근데 여기서 이제 이런 관점을 좀 이제 오디션 프로그램 밖의 얘기를 좀 해보자면, 임영웅님 같은 경우는 들어보신 적 없잖아요. 미스터트롯 나오기 전에는.
그렇죠.
그죠.
전 그렇죠.
무명이라고 저희가 보통 일컫잖아요. 근데 사실 데이터는 다 알고 있어요. 그 전에도 행보가 있으셨어요. 아주 조그만 피크를 몇 년에 한 번씩 가끔씩 진짜 예.
오.
아, 원래 유명한 트로트 가수셨어요?
예.
원래 이제 좀 알려지지 않은?
유명하다고 보는 건 이제 좀 주관적인 지표겠지만 가끔 어디 프로그램 나가셔서 입상도 하시고 해서, 그러니까 이 모멘텀을 만들기 위해서도 자기 브랜딩을 계속 하셨던 거예요.
오.
전국에서 돌아다니시면서. 이것이 이제 오래 봐라 이런 메시지가 다 있는 거죠.
아,
이게 괜히 그런 게 아니거든요.
맞네요. 이게 또 듣고 보니까 옛날 힙합에서 언더그라운드 씬에서 오래 했던 사람들 인지도 있어서 올라오고 뭐 그런 느낌도 있고, 저희 민희진님 그 뉴진스 데이터 분석할 때도 그 전에 이미 약간 기대 심리가 소셜상에서 좀 있었다.
네네네네네. 맞아요.
그래서 뉴진스가 이제 또 더 기대를 많이 받았다, 데뷔하고 이런 거랑도 좀 일맥상통하는.
그래서 이제 트로트 같은 경우는 이미 전반적으로 미스트롯 방영 후에 트로트 언급량이 그냥 이렇게 들어 올린 수준이에요.
맞아요.
들어 올렸는데 이 미스터 트롯에 와서 이것이 이제 강화가 되고 이 모든 기대 심리와 demand를 전부 다 흡수하시고 제공해준 케이스가 이제 임영웅님으로 전부 모아지게 되는 거죠.
그쵸.